향긋한 달콤함을 품은 설향 딸기. 신선함을 머금은 갓 따온 딸기를 찾아서 설향 딸기를 만나러 경상남도 산청군에 왔다. 어느덧 날씨가 쌀쌀해지고 손끝이 시려온다면 바로 빨갛게 익은 딸기의 계절이 찾아온 것이다.
어, 좋아. 어, 좋아.
경상남도 서북부에 위치한 산청은 전국 최대 딸기 생산지이다. 그 중에서도 이곳은 안종균 생산자의 설향 딸기 농장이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설향 딸기. 아우 예뻐라. 국내 기술로 개발된 품종인 설향 딸기는 과즙이 많고 상쾌하며 시원한 식감과 달콤함이 가득.
우와.
저희 설향 딸기는 하이베드로 재배하여 기존 토양 재배 대비 깨끗하고 품질 좋은 딸기를 생산합니다. 정수된 지하수로 만든 양액으로 재배한 품질 좋은 딸기만 선별하여 팩과 박스 포장으로 고객님께 안전하게 배송하고 있습니다.
과즙이 가득한 설향 딸기를 베이글로 상큼하게 즐기고 달콤한 딸기 우유로 기분 좋은 마무리. 설향 딸기 한 상 잘 먹었다. 산청 갔다 온 설향 딸기. 다음 신선유람은 어디일까?